북이스라엘을 시대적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호세아 성경은 남유다도 동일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호세아 성경에 비유하자면 음란하게 섬기고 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마음 따로 몸 따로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들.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에브라임을 놓지 않고 유다를 놓지 않으신다. 내 사랑이 불같이 일어난다. 11장 8절에 그 말씀이죠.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유다를 향한 그 사랑은 끊임없다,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을 메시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세아를 통해서 부부간에 고멜과 호세아 간의 몸으로 그 사랑을 보여주고, 또 부모와 자녀 간에 그 자녀를 낳는데 이름이 이스라엘이고 로루하마고 로암미고 이렇게 너희는 이렇다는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을 떠난 백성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너를 놓지 않는다. 이제 그걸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이스라엘에게 그것을 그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1절에서 6절까지는 야곱의 예를 통해서 또 이걸 설명하는데, 여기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중에서도 약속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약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야곱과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다. 그 말씀합니다. 1절에 보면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그러니까 야곱 즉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하나님과 약속을 맺지만은 사실은 그 내면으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란 나라는 힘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자기가 살려고 계약은 힘 있는 앗수르와 맺고, 또 애굽도 이집트도 무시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집트에다가 기름을 보내고, 그러니까 힘에 따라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자기의 마음을 자기의 힘을 그들에게 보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이름이 뭡니까? 야곱은 속임이라는 뜻이죠. 야곱은 자기 힘으로 무엇인가를 이루어내려고 하는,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형의 발 뒤꿈치를 잡고 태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릴 때는 자기 형의 장자권을 또 빼앗았습니다. 축복을 또 빼앗고, 그러다가 이제 도망을 가다가 밧단아람으로 도망을 가다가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고 잘 때 하나님과 약속을 합니다. 그 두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무사히 돌아오게 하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내 가진 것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겠다. 이곳이 하나님의 성전이 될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실제로 그 약속을 하나도 지키지 않죠. 거기에서 막 오랫동안 쏘키고, 자기가 속였는데 이제는 야곱이 삼촌 라반에게 쏘키고 돌아올 때에 에서가 자기를 죽이러 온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 때문에 얍복강 아래서 두려워 떨다가 천사와 씨름하여 환도뼈가 부러지잖아요. 그러면서 이름이 바뀝니다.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야곱은 자기 힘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루려고 했다고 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더불어 이긴 자가 된다. 그래서 이제 이름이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이제 야곱의 인생은 야곱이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coughs> 야곱은 하나님과 더불어 겨루어서 이기는 자가 된다. 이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5절을 한번 보시면 그 내용이 이제 2절에서 4절까지 내용이 있고 5절에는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여러분, 이제 구약에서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한글로 하나님이라는 번역은 히브리어로 엘로힘이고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은 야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라고 할 때, 엘로힘이라고 할 때 그 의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기적을 베푸시고 능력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담을 때 엘로힘, 우리 성경으로는 하나님이라고 번역됐고 여호와라고 하는 말로 그대로 번역되어 있을 때는 이것은 야훼인데 이것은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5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라. 6절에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곱을 통해서 보여준 게 뭐냐 하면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다. 이제 여호와다. 나는 여호와다. 모세에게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다. 그 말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이 약속을 이루어가는 것이다. 지금 말하자면 지금 이 새벽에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신 그 말씀하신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다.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즉 6절에 보니까 그러니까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집 나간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듯이 벗어난 약속에 벗어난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라. 두 번째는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인애는 말 그대로 자비로 사랑을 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자함으로 사랑한다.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의 메시지의 핵심은 인자와 정의입니다. 인애와 사랑, 그러니까 한 단어로 되어 있으면 히브리는 헤세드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공의를 행하는 것. 자세히 보시면 선지서들을 대선지서든지 소선지서든지 그들의 핵심을 보면 우리가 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인자로 사랑하고 그리고 공의를 행하는 겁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7절의 시작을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한다. 그러니까 에브라임과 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언약을 하시고 그렇게 하지만 너희들의 실상은 뭐냐면 거짓 저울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애와 정의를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이 새벽에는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고 왔죠. 근데 우리 안에 인애와 정의가 있는가? 혹시 속이는 저울은 있지 않는가? 마음은 하나님께 향해 있는 것, 몸은 앞에 와 있지만 고개는 돌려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닌가? 이제 이스라엘 향한 이 메시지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과 우리는 약속을 합니다. 언약을 맺어. 근데 우리는 우리 힘으로 이 모든 것을 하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시는 것을 알게 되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우리가 돌이켜야 될 부분들은 무엇이냐면 인애와 정의를 해야 하는 것이다. 결국에는. 그리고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구약과 신약이 뭡니까? 약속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않는다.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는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다. 그게 이스라엘입니다. 그게 왕 같은 제사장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죠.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우리의 삶을 인애와 정의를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는 오늘 이 새벽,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